지금 겨울 시즌 지나갈 때 아우터가 제일 저렴한 거 아시죠? 오래 입을 수 있는 깔끔한 기본 블랙 코트, 연말에 샀으면 더 잘 입었을 것 같은, 입었을 때 좀 산타클로스가 생각나는 인간 눈사람이 될 수 있는 약간 코끼리 색깔? 클래식한 피코트가 유행을 하길래 훨씬 더 클래식하고 핏이 예뻤어요. 오늘은 제가 구매한 겨울 아우터 추천 영상입니다. 원래는 되게 빨리 가져오고 싶었는데 제가 좀 가짓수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 보니까 아무래도 겨울 아우터는 좀 비싸기도 하고 다양한 선택지를 보여드리고 싶다 보니까 조금 늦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. 오늘 아우터는 7가지 준비했고 코트부터 패딩까지 그리고 퍼 자켓 이렇게 되게 다양한 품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씩 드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짜잔! 첫 번째 제품! 이번에 새로 알게 된 브랜드인데 무드에디션 캐시미어 베를린 코트입니다. 심플한 블랙 코트를 찾고 있었는데 저는 키가 큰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맥시한 기장감의 블랙 코트를 찾기가 좀 힘들었거든요. 딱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라서 정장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슬랙스랑 입었을 때 가장 깔끔하게 잘 어울렸고 보시다시피 청바지랑 매치해도 괜찮게 꽤 잘 어울렸습니다. 대신에 이게 오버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안에 조금 두꺼운 니트를 껴입었으면 팔이 조금 낑기더라고요. 제 기준. 그래서 오래 입을 수 있는 깔끔한 기본 블랙 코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요거 추천드립니다. 요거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차콜 색상은 품절됐고 요 블랙 색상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한 제품이고 요거는 무드에디션 윈터 벨벳 코트입니다. 제가 요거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블랙 코트 사고 여기 좀 괜찮네 싶어서 요것도 구매를 했는데요. 처음에는 이런 벨벳 소재가 저한테 잘 어울릴까? 코디하기가 쉬울까? 걱정이 좀 들었는데 요거 받아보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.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골드 단추랑 그리고 이렇게 하늘색 안감이 포인트인 제품인데요. 2온스 누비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착용 가능했습니다. 대신에 요 벨벳 소재 특성상 먼지나 털이 좀 많이 붙어서 요거는 돌돌이로 한 번씩 떼주고 착용을 해야 됩니다. 개인적으로 연말에 샀으면 더 잘 입었을 것 같은 그런 코트예요. 이 벨벳 소재가 연말 느낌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근데 이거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지금은 품절이더라고요.
스튜디오톰보이 배색 디테일 다운 점퍼입니다. 요거는 제가 기장 아울렛 갔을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10만원 후반대로 괜찮은 가격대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훨씬 더 예뻤던 패딩인데요. 카키색이랑 털 배색의 조화가 좀 마음에 들었고, 여기 보시면 허리끈이 있거든요. 요 허리끈을 묶으면 feminine한 느낌이 납니다. 뒤에 요 모자도 크게 달려있어서 왠지 모르게 입었을 때 좀 산타클로스가 생각나는 그런 옷이었어요. 뭔가 이게 따뜻할까? 의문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가벼운 데에 비해서 보온성도 좋아서 한겨울에 입기에도 괜찮았습니다. 하프 기장에 딱 엉덩이를 가리는 길이라서 부담 없이 데일리로 입기 괜찮았어요. 이것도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10만원 후반대에 지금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이것도 좀 디자인이 괜찮기 때문에 아우터 추천 영상으로 들고 왔습니다. 아루야. 그 다음에 요거 엄청 긴 다이아 퀼팅 포인트로 된 밝은 베이지 그레이 색상의 롱 패딩인데요. 그리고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의 패딩이라서 입었을 때 인간 눈사람이 될 수 있는 아우터입니다. 길이가 엄청 길고 오리털, 솜털 80에 깃털 20으로 이게 좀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. 긴데 무거운 옷을 입으면 몸이 되게 피곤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. 근데 얘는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서 좀 놀랐던 그런 제품입니다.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오리털이라서 따뜻하긴 하나 전체적으로 오버핏 사이즈고 지퍼 없이 단추로만 잠그는 디자인이라 바람이 안으로 좀 들어오는 느낌이 확실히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미고 다니는 아우터로 좋을 것 같아요. 한겨울에 입어도 따뜻하게 보온성 좋게 입을 수 있었습니다. 이게 보시면 모자가 없는 디자인이라 추울 때 바라클라바나 후드 니트랑 같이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뭔가 남들이랑 겹치지 않는 나만의 독특한 롱패딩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지금 요게 온라인에 50% 이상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키 크신 분들 구경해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게 제가 요거를 드라이를 맡기고 와가지고 숨이 살짝 죽어있는 상태입니다. 요거는 멀로이 아르코 패딩 민트 색상입니다. 톤 다운된 민트 색상이라 유니크한데 또 생각보다 여기저기 코디가 잘 돼서 요것도 굉장히 잘 입고 다닌 아우터입니다.
여기 모자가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. 모자가 탈부착이 가능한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떼서 이렇게 단일로 입는 게 더 예뻤어요. 이게 보세 제품인데 오리털 충전재라 생각보다 따뜻합니다. 또 지퍼가 위아래 달려있어서 two-way로 연출도 가능한 그런 패딩이에요. 조금 볼품없어 보이긴 하는데 입어보면 생각보다 예쁩니다. 멀로이 엔조 퍼 자켓 그레이. 요거는 보시다시피 되게 오묘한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제품인데요. 약간 코끼리 색깔? 보기 힘든 그런 저한테도 없는 색상의 퍼 자켓이라 구매했고, 이게 상세 설명에 이 털 느낌이 감촉이 엄청 부드럽다고 해서 기대를 했던 제품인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색상이고 그리고 핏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버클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한 제품이고 퍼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소재다 보니까 얼굴에 닿았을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요거는 대신에 보온성이 그렇게 뛰어난 제품은 아니라서 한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어렵다? 생각보다 하의랑 매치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. 다른 거랑은 매치를 정확히 못 해본 것 같아요. 요거는 스커트 제품이랑 매치했을 때 제일 예쁘게 입을 수 있었어요. 마지막 제품! 요거는 마리떼 프랑스와 저버 피코트 다크 네이비 M 사이즈입니다. 작년부터 좀 이런 클래식한 피코트가 유행을 하길래 저도 하나 구매하고 싶었는데 우연히 백화점 구경 갔다가 요거 입어보고 너무 클래식하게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사이즈가 S에서 L까지 선택할 수 있는 오버핏 유니섹스 피코트거든요. 그래서 남녀 공용으로 본인 사이즈에 맞는 그런 코트를 고를 수 있습니다. 제가 요거를 백화점에서 입어봤을 때 S 사이즈는 너무 길이가 짧고 딱 맞는 느낌이라서 조금 오버핏 사이즈로 입으려고 M 사이즈 구매했습니다. 스튜디오톰보이 매장 갔을 때 이런 디자인의 똑같은 피코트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입어보고 이것도 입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마리떼 피코트가 훨씬 더 클래식하고 핏이 예뻤어요. 보시면 깔끔한 카라에 이 마리떼 단추가 클래식함을 더 살려주는 느낌이 듭니다. 이게 블랙도 아닌 좀 짙은 네이비 컬러라 어떤 상의랑도 잘 어울리는 편이었고 그리고 품도 넉넉한 편이라서 껴입기도 좋았습니다. 또 이게 울 90에 2온스 누빔이 들어있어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오래오래 입으려고 산 건데 또 세일할 때 구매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, 제일 최근에 구매한 아우터인데 정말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아우터입니다.
네, 이렇게 올겨울에 구매한 아우터들 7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지금 겨울 시즌 지나갈 때 아우터가 제일 저렴한 거 아시죠? 그래서 제가 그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도 달아놓을 테니까 보고 예쁘다, 스타일이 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가서 구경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럼 안녕!